자, 어제 우리는 첫날에 평화와 나음을 주시려고 주가 받으신 고난이라고 하는 제목, 주제를 가지고 주의 말씀, 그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대로 주께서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것이다. 그러므로 주의 고난 뒤편에는 수혜자가 있으니 바로 예수 믿는 자들이 수혜자가 된다 말씀으로 나눴어요. 그런가 하면 그가 찔리심으로 말미암아 허리의 창으로 양손과 발에 대못으로 찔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그 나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육체의 치유 그 한계를 넘어서서 우리의 죽은 영혼이, 인생의 죽은 영혼이 고침을 받고 나음을 받는 것이니 곧 그것은 구원을 받는 것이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함께 나누었는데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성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가? 이미 여러분 그 답을 다 알고 계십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그 끔찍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셔야 했는가? 여러분, 거기에 대한 답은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여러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저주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키시려고, 자유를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러므로 그 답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두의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 말씀 53장 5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그가 찔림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렇게 분명히 아주 명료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질문이에요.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나? 우리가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죽어가지만 왜 죄 없으신 예수가 돌아가셔야 하는가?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나?
여러분 중에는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한 분도 없을 거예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생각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죄 없으신 분이 왜 그렇게 고초를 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을까? 그냥 내버려 두시지. 뭐 이렇게 믿음 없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인생을 그냥 죄인으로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셨는가? 여러분, 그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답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창조하시고 택하신 백성이 복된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것이 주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기도 하시죠. 어떤 복된 삶이겠습니까? 죄로 인하여 발생하는 모든 저주로부터 자유함을 입는 그와 같은 복된 삶인 것이에요. 그 저주는 첫째, 사망의 저주예요. 둘째는 죽어서도 지옥불에 떨어지는 영벌의 저주예요. 셋째는 죄의 종노릇하여 구습을 끊어내지 못하는 속박의 저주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죽는 것이에요. 사망의 저주예요. 둘째는 죽어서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옥불에 떨어지는 영벌의 저주예요. 셋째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 구습으로부터, 죄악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속박당하는 속박의 저주로부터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려고, 그 죄악을 끊어내시려고, 저주를 끊어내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하여, 그 저주에서 자유함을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저주 가운데서 해방을 얻지 못하면, 자유함을 입지 못하면 그 영혼이 너무 불쌍하고 그 영혼이 너무 가련한 것입니다. 그 가운데 속박 속에 굴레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심령에는 평강이 없어요. 지옥은 죽으면 지옥에 갈까 두렵습니다. 그러므로 평강이 없는 그 마음을 가지고 빼빼 마른 피폐된 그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요. 주님이 보실 때 그 모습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사람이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이 지은 죄를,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자격도 그 능력도 되지 아니합니다. 죄인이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잖아요.
죄인된 모습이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가? 능력도 안 되고 자격도 안 돼요. 그러므로 사탄, 마귀, 귀신이 여전히 그 저주 가운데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내 버려두지 아니합니다. 온전히 속박의 굴레 가운데 붙잡아 놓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인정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 인간이 영적 창조물인 이 사단, 마귀, 귀신을 부릴 수가 없어요. 그 능력이 없습니다. 사단, 마귀, 귀신의 능력, 우리 피조물인 인간이 이길 수가 있는가? 없다 말이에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보면 금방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이길 수가 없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사단, 마귀, 귀신의 이 권세, 속박의 굴레, 거기에서 자유함을 입기를 원하지만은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방편이 있으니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단, 마귀, 귀신을 달래려고 그래요. 달랩니다. 그러므로 액땜을 하기 위해서 사단, 마귀, 귀신을 달래려고 하는데 잘 봐달라고 지성을 바칩니다. 돼지머리를 올려놓고 돈도 올려놓고. 예? 그런가 하면은 절을 하고 고개를 조아리고 합장을 하고 이 손바닥을 빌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에게 어려움이 오지 않게 해주세요. 안 그러면 지금 당한 이 어려움을 좀 떠나가게 해주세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사단, 마귀, 귀신을 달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럴지 몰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러지 아니하죠. 사단, 마귀, 귀신을 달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꾸짖습니다. 명령합니다. 떠나라. 묶임을 당할지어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호통을 치고 쫓아내고 묶는 그와 같은 모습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니, 여러분, 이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바로 이 사단과 마귀와 귀신의 권세를 제어하시고 그 저주를 끊어내시는 이 골고다 언덕 십자가 보혈의 그 능력과 권세로 우리가 떠나갈지어다, 도망칠지어다, 묶임을 당할지어다 선포하며 승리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죄의 저주를 끊어내시는 역사를, 왜냐하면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죄인의 모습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인생의 영혼의 기생충처럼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이 죄와 저주 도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양손과 발에 대못으로 박히시기까지 끝까지 참으시고 견디시고 다 받으셨으니, 여러분, 이 능력의 권세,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시고 그 어둠의 무덤에서 빛 가운데로 다시금 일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망에 쏘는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권세를 힘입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영혼의 자유함을 입습니다. 그러니 기쁨으로 찬송을 부르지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어요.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아시지요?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오 올무가 끊어졌네 해방되었네 우리 도움은 주의 이름. 오 올무가 끊어졌네 해방되었네 우리 도움은 주의 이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고난 뒤에 나타나는 빛 가운데 승리로 일어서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십자가, 그 뒤에 이어지는 부활의 능력이요 기쁨인 것이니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예수 믿는 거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가장 큰 복이요 능력이요 승리요 복된 삶의 가장 중요한 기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감사해야 되는데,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으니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치러야 할 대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치러야 할 대가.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사망의 저주에서 자유함을 주시기 위하여 치러야 할 대가. 여러분, 그것은 바로 죄가 없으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멸시천대 조롱, 가시의 면류관, 침뱉음을 당하시고 웃음거리가 되시고, 생각만 해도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가 어떠한 모습으로 그 일을 감당하셨는가? 여러분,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모든 고초를 다 당하셨는데요. 여러분, 이 세상에 누구나 다 죄 가운데 태어납니다. 죄인 아닌 사람이 없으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런가 하면은 로마서 5장 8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입게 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용서함을 받고 구원받은 자가 되었는데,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에게 서로 그렇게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용서 안 받은 죄인입니다. 그렇게 서로 고백해요. 나는 용서 안 받은 죄인. 나는 용서 안 받은 죄인입니다. 우리의 본분을 잘 알아야 되겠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오늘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어지는 7절 말씀을 통해서 더욱 분명히 알려줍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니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상상만 해도 너무나 죄송스럽고 또 한편으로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한편으로 너무나 미안하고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그러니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 어떤 생각을 가져요? 나의 죄가 그렇게 컸었구나. 나의 죄가 그렇게 컸었구나. 죄 없으신 독생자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달려 돌아가시고 도수장에 끌려가는 양 같아서 그가 잠잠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실제로 그러지 하지 않았습니까? 빌라도 총독 앞에서 그런 죄를 범했는지 모를 때 예수님이 침묵으로 일관했어요. 여러분, 그 상황 가운데서 만약에 예수님이 나는 죄가 없는데 이렇게 항변하셨더라면 어쩌면 참작이 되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을 수도 있었을 것이에요. 빌라도 총독도 말했어요. 그는 죄가 없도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까지 침묵하십니다. 왜 그렇겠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제물이 되셔야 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 골고다 언덕의 길. 그러므로 그렇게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의 모습으로 침묵을 지키고 그 모습으로 십자가 상에서 운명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질문입니다. 그냥 십자가 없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면 안 됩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고 권세가 많으시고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굳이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아들 이 성자 예수님을 꼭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야만 하셨습니까? 뭐 이런 질문 우리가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답은 무엇입니까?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떠한 존재로 만드셨는가? 거룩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는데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야말로 죄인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사단의 궤계 권세 저주 속에 살아가는 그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상상을 해보는데 저는 여러분의 엄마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저의 자녀예요. 상상이라고요. 실제는 아니지만 그렇게 상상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 누가 재래식 화장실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다가 그만 빠지고 말았어요. 에? 풍덩 빠지고 말았는데 여러분 어렸을 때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반대편을 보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근데 보니까 한 사람도 아니 계신 것 같아요. 여하튼 그래서 거기에 빠지게 되었는데 너무나 놀라고 어린아이가 얼마나 참 놀라고 울겠어요. 그러니까 막 잉잉 울면서 엄마 저 거기 거시기통에 빠졌어요. 그러면서 다가올 때 여러분이 아이고 내 새끼라고 그래서 제가 말입니다. 여러분을 아이고 내 새끼 얼마나 힘들어서 그리고 덥석 안아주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안아주시겠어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먼저 할 일이 뭐예요? 수도가에 가든지 우물가에 가든지 물가에 가서 그냥 물을 그냥 왕창 끼얹으면서 어서속히 냄새나는 거 다 제거하고 그리고 새 옷을 갈아입히지 않겠습니까? 에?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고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긍휼히 여기시고 깨끗이 씻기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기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세마포 옷으로 우리를 깨끗하고 이 빛나는 옷으로 입히셔서 다시금 끌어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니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없나요? 아니요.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죄 있는 인생을 그래 내가 용서한다, 너는 구원받았어, 그렇게 하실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이 죄악은 얼마나 악하고 독하고 끔찍한 것인지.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생각할 수 있어야 할 두 번째, 나의 죄가 그렇게 크구나. 두 번째, 죄악은 그렇게 무서운 것이구나. 보통 사람도 아니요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죽으시면서까지 그 죄악을 씻어내고 용서할 수 있는 그 죄악의 무서움, 그 죄악의 저주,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 없으신 예수님만이 그렇게 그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것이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이 씻으셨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다시금 안아주시는 것이죠. 천국 백성 자녀로 삼으셔서 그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제물로 삼으시면서까지 그 대가로 지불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으니 너무나 감사하다. 너무나 감사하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죄송하다. 나의 죄 때문에 그 고초를 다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본 2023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사랑이, 십자가의 용서가 더불어 이어지는 이 어둠에서 빛으로, 이 무덤 속에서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다시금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여러분의 죄의 저주를 끌어내고 더 이상 죄의 자녀가 아니요 사단의 권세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자유함을 입으심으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